흰천과 바람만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어. 요즘 세계 각국에서는 친환경 탄소 저감을 목표로 바람을 타고 달리는 선박 개발이 한창인데요. 한국해양진흥공사 역시 국적선사의 탈탄소 대응과 친환경 선박 보급에 진심이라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시죠? 친환경의 바람을 타고 대한민국 해양 영토를 넓혀나가는 한국해양진흥공사. 칠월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이슈 키워드부터 출발합니다. 한국해양진흥공사는 창립 육 주년을 기념해서 여름나기 물품을 지역사회에 기부했습니다. 공사의 항만 물류 분야 인프라 투자 소개와 기관 물류 공급망 확보를 위한 글로벌 물류 공급망 투자 지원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공사가 금융 지원한 네 번째 연안여객선 하멜호가 여수엑스포 해양공원 해양광장에서 취항식을 갖고 본격적인 운항에 들어갔습니다. 대만과 아시아, 유럽 지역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포모사 채권 사억 달러 공모 발행에 성공했습니다. 공사는 창립 육 주년을 기념해 지난 삼 일 지역사회에 여름나기 물품을 기부했는데요. 임직원 이십여 명이 직접 빵과 간식을 만들어서 여름나기 물품과 함께 적십자사에 기탁했습니다. 공사는 지역사회 소외계층 지원뿐 아니라 해양산업 장기 발전을 위한 인적, 지적 자본 투자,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사회 안정망 확충 등도 차질 없이 진행 중입니다. 공사는 지난 십이 일 서울 여의도에서 케이오비씨 글로벌 물류 공급망 투자 지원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사업 설명회는 한국해양진흥공사가 조성하고 있는 글로벌 물류 공급망 투자 펀드를 비롯하여 한국수출입은행의 공급망 안정화 기금, 한국해외인프라 도시개발지원공사의 피아이에스 펀드 등 각 기관의 지원 방안을 소개하는 매우 뜻깊은 자리입니다.
이번 설명회에서는 그동안 공사의 항만 물류 분야 인프라 투자 소개, 각 기관의 물류 공급망 확보를 위한 정책 지원 방안을 소개하는 한편 전문가 초청을 통해 글로벌 경제와 물류 부동산 시장 동향 및 전망을 공유했습니다. 공사가 금융 지원한 네 번째 연안여객선 하멜호가 여수엑스포 해양공원 해양광장에서 취항식을 갖고 본격적인 운항에 들어갔습니다. 하멜호는 도서민의 교통권 확보를 위해서 한국해양진흥공사가 금융을 지원한 네 번째 연안여객선인데요. 이번에 취항하는 하멜호는 승객 정원 최대 사백이십삼 명을 태우고 거문도까지 두 시간 이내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공사는 지난 십 일 대만과 아시아, 유럽 지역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미 달러 표시 포모사 채권 사억 달러 공모 발행에 성공했는데요. 포모사 채권은 대만 자본시장에서 현지 통화가 아닌 다른 국가의 통화로 발행되는 채권으로 올해 공모 발행을 통해 대만 자본시장에서 추가로 사억 달러의 자금을 확보할 수 있게 됐습니다. 뜨거운 날씨만큼 열정 넘치게 달려온 한국해양진흥공사. 이번에는 지나치기 아쉬운 칠월의 주요 행사 소식을 모았습니다. 클립 해진공 만나보시죠. 공사는 지난 삼 일 부산 동구에서 이천이십사 년 케이오비씨 선박관리사 씨이오 간담회를 열었는데요. 이번 간담회에는 해진공 사업운영본부 임직원과 국내 선박관리사 경영진이 참석해 상호 협력을 통한 해운 연관 산업의 활성화와 선박관리 네트워크 구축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지난 이 일에는 이천이십사 년 제일 차 인권경영위원회를 개최했는데요. 이날 위원회에서는 국가인권위원회 인권경영 보고 지침을 준수해 마련한 이천이십사 년 인권경영 추진계획을 확정하고 지속가능한 인권경영 운영을 위한 개선 방안을 제언했습니다. 지난 십 일 포항공과대학교와 해양금융산업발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해양금융 전문기관인 공사와 금융공학과 디지털기술 특화교육기관인 포항공대가 리스크관리 전략체계 수립 및 해양금융상품 개발, 네트워크 촉진 등에 대한 적극적인 협력 체계를 마련하고자 추진됐습니다. 공사는 채용정보에 대한 구직자 접근성 제고를 위해 지난 십팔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메타버스 채용 플랫폼을 열었는데요. 특히 지난 삼십일 일에는 이천이십사 년 정규직 신입사원 채용 요강과 주요 사업 소개 등 현직자가 공사의 가치를 구직자들에게 직접 설명하는 찾아가는 설명회도 메타버스 공간에서 마련됐습니다. 지난 십팔 일 올해 이 분기 선박 매매 시장의 글로벌 경제 동향과 향후 전망 등을 담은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선박 매매 시장 동향 및 전망 특집 보고서를 발간했습니다. 이번 보고서에는 올해 이 분기 글로벌 경제 동향과 선종별 선가, 신조선 발주, 중고선 거래 및 해체선 분석과 향후 전망 등을 담았습니다. 공사는 이천이십사 년 해운 항만물류 전문 인력 양성사업 제일 기 부산교육생을 모집하고 팔월 이십삼 일부터 구월 십삼 일까지 주 일 회 대면 현장 교육을 실시하는데요. 해운 항만물류 유관업계에 종사하고 있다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며 교육에 대한 상세 내용은 공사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배편이 적어 고생한 여수 거문도 주민들을 활짝 웃게 만든 초쾌속 여객선 하멜호.
하메로의 운항이 있기까지 해진공의 중소선사 특별지원 프로그램이 큰 역할을 했는데요. 지금까지 모두 열 개 선사 이천삼백억 원 규모의 선박금융을 지원해왔고요. 앞으로도 중소선사의 성장뿐 아니라 연계된 지역경제에도 선순환 효과를 불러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갈 계획입니다. 요즘 정말 덥습니다. 남은 여름도 건강하게 즐기시고요. KOBC뉴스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